좋아요.
아, 푸트리 그리고 후이코스타 우리 주인분은 두 방이고요.
예.
주인분이 아까 재물비가 부족하면 이거 대낙을 받아서 하라고 하셨는데 혹시나 쿠폰이나 이런 걸 주인님 알려주면 되는데요.
맞아요.
저는 사실 이 재료가 그러니까 이 뭐야 재물비가 그렇게 많이 이 정도까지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예.
어, 강화데이라 또 이게 있어가지고 그게.
막 쿠폰을 아예 안 쓸 거면 그냥 모두 낙찰로 제가 받을게요, 주인님.
그쵸?
호요님 감사합니다.
원하시는 대로 가면 되는데.
쿠폰이 없어서 그냥 받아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그럼 그냥 제가 어, 하나가 있기는 한데 뭐 이거는 뭐 오십 퍼센트짜리니까 절대 쓰면 안 되겠죠. 이거 쓰면 이제 저는 날아가기 때문에 그냥 받겠습니다, 형님. 예. 자, 받아놨고요. 그러면은 눈이 마주친 선수 반다이크를 한번 제가 아, 눈이 마주쳤기 때문에 한번 제물로 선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눈이 맞췄다. 좋습니다.
아, 세 장이고요. 방배우 드라마 몇 화 때 나온지 기대하고 있는데 방배우가 그때 십 화 정도로 예상하긴 했는데 어, 정확하게 아직 오피셜은 안 나온 것 같습니다, 형님.
맞아요. 피셜이 없어 아직은.
예. 또 아마도 어, 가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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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카. 지금 우리가 세 개 샀지. 세 개 샀는데 같은 재료값이니까 잠깐만 열 개에다가 열두 개. 열두 개 잠깐만 열두 개를 가져간다는 생각 아래 아, 두 개를 가지고 재물을 상이라 몇 개 정도가 좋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재물 딱 여덟 개.
여덟 개?
에, 여덟 개.
여덟 개? 생각보다 적네? 그 이유는 혹시?
아, 요새 뭐 많이 아, 많이 봤잖아요. 뭐 한 시간 동안 깬다고 해서 붙는 것도 아니고. 푸돌이는 누구야?
<laughs> 푸들일들이라고 합니다.
아, 아 검색이 돼서.
검색이 된 거야. 푸돌이가 아니라.
에, 푸돌이를 좀 호돌이는 들어봤는데.
잠깐만 일단은 세 개. 주인님! 저는 피방이라서 강화데이 부스터가 예, 더 남아가지고 좀 여유있게 쓸게요, 주인님.
이십 번이야, 이십 번.
이십 번이라. 강화데이 boosting이 좀 돼 있다 보니까 어, 잠깐만 세 개짜리를 한번.
아재.
예.
아, 이벤트 다 떴나 보다.
근데 여러분들 이벤트에서 이미 떴는데 귀속 파티가 됐어. 근데 어차피 시간 지나면 이거 강화데이 때 끝나서 매물 다 사라지긴 해.
강화대 다 끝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초반에는 하는 이벤트들 유저들이 많아서 어쩔 수가 없어. 그거는 감수해야 되긴 하는데 결과적으로 이제 마지막에 다 팔려요. 예, 걱정하지 마시고.
재료값이어가지고. 그래서 강화대 같이 하는 이유가 있어요, 얘네가.
예, 이벤트 다들 풀참 하십시오. 꼭 하십시오, 풀참.
가자. 첫 번째 재물부터 갑니다.
그래, 현, 현질에서 귀속 나오는 게 굉장히 개빡이야.
이보.
특히 이니에스타.
홍대님 감사합니다.
아, 진짜 너무 짜증나.
근데 집에서 십 번인가 했습니다.
어?
아, 아홉 번 남았어요. 괜찮아요, 주인님. 제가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다 쓸게요.
정보 감사합니다.
야, 아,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알아서 다 합니다. 아, 이거는 뭐
형님 알려주셔서 큰일 날 뻔했어요.
큰일 안 납니다. 이 눈에 쓰면 되지. 씨.
주시지 마세요. 지금 이게 계정이 주인님 거 잘 뜨니까.
야!
그리고 열두 시 되면 또 생겨요. 어, boosting.
야, 이십사 시간 더 기다려야 돼가지고.
자, 한 방 더 가보자. 반다 이크. 어, 형님 한번 여러분들 가보고요. 강화대에 우리가 쫙 긁어 모아가지고 진짜 원터치로 한번 쪼개야 되는데,
그렇지! 야! 이거!
이러면 주인님 돈 이득.
이거 진짜 빨리 붙는다니까?
우리 주인님 이러면은 제가 재물비 썼던 거를 여기서 딱 하고 여기서 이렇게 한 다음에 요거를 받으면 주인님은 돈이 더 생겼어.
다 메꿔줘.
천백 조.
그렇지.
더 여유있게 쓸게요, 주인님.
에.
돈이 더 생겨서 조금 더 여유있게 가겠습니다.
좋습니다.
어, 보자. 백삼십이를 써가지고 더 크게 한번 가볼까, 상이라?
오.
네.
뻥튀기를 크게 하시겠다. 뻥튀기. 맞아, 형 괜찮게 하자.
방금 붙은 거를요, 여러분들 조금 더 업글 시킬게요.
크게 하겠다는 거죠.
예. 이거 천삼백 조까지 되면 우리 주인님 아마 에프씨 온라인 자체가 되게 행복해 하실 거야.
맞아요.
아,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일단은 세 개에다가 그 다음에 두 개를 해서 깔끔하게 다섯 개.
다섯 개. 좋아요.
풀게이지를 안 할 거야. 잘 봐. 이 두치뿌는 여러분들 강화할 때 이 계획을 가지고 내가 강화하는 거 알지, 얘들아? 이 계획이라는 게 흐트러지면 안 돼서 딱 요 정도로 갈 거야. 뭔 얘기인지 알지? 아, 저 게이지로 갑니다.
암니토이님 감사합니다. 형 피씨방 유리창 좀 열어주면 안돼. 보러 왔는데 못 보는 중이야.
어딨지 우리 동생이? 잠깐만 동생아, 일단 형이 열어놓긴 했는데 잠깐만 기다려. 일단 인사는 조금 이따가 하자.
강화를 좀 해야 돼가지고.
왜냐면 형이 집중력 떨어져가지고. 잠시만. 자, 집중력이 흐트러지면 안 돼, 영화가.
그렇지.
아, 지금 여러모로 강화를 하고 있고 있기 때문에 어...
어, 그 오버워치를 하시는데?
알바생분들이랑 눈이 마주쳤는데 잠깐만.
어.
자, 아, 화장실. 아, 똥보조시구나.
아.
오케이, 똥보조. 똥 싸는 중에 보는 보기 좋은 방송 똥보조. 아까 그 얘기를 했었는데 잠깐만 가보자. 쭉쭉쭉 가서 말디니 푸트리. 자, 푸트리 하나, 둘, 그 다음에 세 개 당이라 깔끔하게 하는 거 하는 거다.
좋아요.
아, 세 개, 네 개까지. 아, 가자. 자, 게이지, 어, 왔어, 왔어. 어, 고맙다잉. 어.
쓰리 사진 찍으시는구나.
고마워. 어.
감사합니다.
잠깐만, 일단 주인님 이게 걱정하지 마세요. 강화 안 흐트러졌습니다. 저 갈 수 있어요, 주인님.
좋아요.
지금 약간의 어, 넥스에서 보낸 방해 공작이 있었는데요. 제가 걱정하지 마세요. 저 우리 주인님 거 꼭 붙일 거니까 흐름 안 깨집니다. 믿어보세요.
집중 계속하고 있습니다, 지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약간 넥스에서 보낸 방해, 방해 공작이 있긴 했는데 아, 가보겠습니다.
자, 상원이가 보냈드나?
자, 가자. 아야!
아, 상원이가 상원이가 시키드나.
강원이가 시키드나. 아,
잠깐만 한번 가지고 붙들이 되고 여기서 상이라 중요한 거 아까 형이 샀던 거 중에 중요한 거 하나 있다.
네. 뭐요?
반다이크.
반다이크. 어, 여기서 가는구나.
그리고 아까 내가 백삼십일로 갔었지.
일로 갔어. 맞아요.
근데 여기서 재밌는 게 뭐냐면 하나를 킥으로 하나 더 샀었어 형이.
킥으로 더? 어, 맞아요.
아, 이걸 넣어도 되는데 잠깐만 기다려봐 형이. 좀만 고민해볼게 상이라. 아니야, 저 게이지로 갈게.
적게이지로.
이거 붙으면 주인님 천삼백 조거든요? 그러면 주인님이 원래 들고 있던 돈보다 제가 이천 조를 뻥튀기를.
맞아요.
아, 까비 까비.
오케이, 일 번!
근데 이거 하나 큰 걸 보내줘야 돼.
그래야지 또 들어온단 말이야, 이게 복이 돌아와.
복이 옵니다. 옵니다. 다 왔습니다. 왔습니다.
부트리.
잠시만. 잠깐만 하나 더 없네.
달려가보자! 형, 세 개 남았어. 강, 강대 세 번이야. 어휴. 어휴. 캠에 다 잡혔네.
주인님 근데 강화 보호권은 안 쓰시는 거죠? 예, 다섯 시간 뭐 해가지고 할 수 있긴 한데 주인님 그거 없이 예, 간다고 생각하고 지금부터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맞죠? 백만 원 당연히 가능하죠?
스케줄시장 플러스 친구 두치와뿌꾸 형님 그쪽으로 보내주시고요.
옙.
달려보자. 아, 예, 달려보자. 파울로 푸트리. 자, 근데 만약에 이게 붙으면 주인님 그건 내일 하자.
놀라웠습니다. 후드리. 후드리.
야!
다!
아, 안 붙었습니다. 그렇다면 갈 수 있습니다. 아, 이게 붙었으면 내일 하는 건데 갈 수 있습니다.
두 번 남았습니다, 이제.
훗! 이 코스타로 한번 제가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코.
야, 이게 강화데이에 모먼트 금카하는 사람이 몇 명 정도 될까, 여러분들?
그러니까요.
그 인원이 몇 명이나 될까, 여러분들?
궁금하다.
그래, 디즈니 별로니까 이걸로 가자.
좀 패키지 좋아.
긴장 가야금으로 갈게요.
좋습니다.
어디 간지럽니?
아니, 아니.
나 못 봐.
자, 눌렀습니다. 위고싸! 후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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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커!
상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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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올게!
싸! 뭐야? 본인 브랜드 지금 자랑하는 거야, 뭐야? 본인 티 비싸다고 자랑하는 거야, 뭐야?
아,
하...
이걸 좀 가리시죠? 예, 지금 또 혹시나.
형이 지금 눈물. 뿌꾸 형 지금 웃다가 앞에 분이랑 눈 마주쳤어.
새끼야, 뭘 웃어, 새끼야.
<laughs>
저, 왜 저래? 저
웃다가 지금 눈 마주쳤어, 지금.
아니에요, 여러분들. 얘 그냥 또 계속 저한테 있을 때 제가
제가 앞자리인데 다 봤습니다. 그쵸? 저만 맨날 그렇게 보는 거 아니죠? 맞다니까요.
주인님 죄송합니다. 지금 다른 사람이랑 떠들 때가 아니라 주인님께 먼저 사과를 드렸어야 했는데 늦게 도착했습니다. 이 잔이 식기 전에 왔어야 되는데 주인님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이 잔 식기 전에 끝까지 장난. 어제 삼국지 무슨 쇼츠를 봤나. 아하. 자꾸 본인 얘기 뭐 유비가 나오고 있어.
호로로님 감사합니다.
어우.
몇 년 동안 봤는데 첫 스케줄 신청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이십만 삼백 현질 스케줄 맡길게요.
어우.
팬입니다.
아, 형님 진짜 만약에 그때면 제가 이백만 원 신청하면 사백만 원어치, 삼백만 원 신청하면 육백만 원어치를 뽑아보겠습니다.
아우.
제가 정말 형님 대신 진짜 이 잔이 식기 전에 오셔야 돼요.
더블로.
왜냐면 제가 이 잔이 식어버리면 정말 열정 자체가 사라질 수 있어서.
뭐 화타 좀 불러라, 화타 좀. 고쳐보자 좀.
야, 강화데이에 얘들아, 너희들도 알겠지만 지금 boosting을 아무리 넣어놔도 이게 게이지만 오르지 확률이 오르진 않네.
<laughs>
<laughs>
왜 이렇게 괴롭히는 거야 이거?
게이지가 아니라
<laughs> 아, 왜 이렇게 괴롭히는 거야 이거? 이십팔 분짜리 오줌 쌀게요. 그러면 아마 경찰서 가실 것 같아요. 이미 시스템 다 찍혀가지고 그런 거는. 아니요, 강화 좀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네 형님, 게이지가 오르는 거면 확률이 오르는 거죠. 네 칸의 확률에 다섯 칸이 되는 거니까요. 네, 다 먹었습니다 곤살베스님. 개후.
아까 깔끔하게 거의 푸파했어, 푸파했어.
발롱 날도 한번 봐봐. 난리 났다는데?
호날두가요? 호날두 한번 보자. 비엘디. 아, 십 강까지 쌓였다고? 하한가.
뭐지? 이러면 십일 카드 위험한데? 뭐 이래? 갑자기?
사람들이 이제 비피가 없나? 이제, 이제 너무 비싸다 생각하나 보다.
설마 모먼트 강화하려고?
이런 거 여섯 장이나 있어.
뭐야?
아, 오십 퍼센트 쿠폰 때 이때 팔겠다는 마인드? 음. 음.
그거네.
스쿠.
유일하게 건재한 건 씨씨두래 지금.
씨씨.
어.
씨씨는 지금 진짜. 진짜 대단해, 얘는 진짜. 아이씨. 아, 이거 진짜 사랑을 추천 못하겠는데, 이거 진짜 미치겠네.
야, 씨씨두가 신이라니까 얘들아, 진짜로.
저걸 누가, 누가 쓰냐, 여기 빨간불 다 걸려있잖아, 지금.
아, 그러니까 지금 보니까 여러분들 이 호날두가 이렇게 된 이유는 오십 퍼센트짜리 스쿠 때문에 사람들이 저거 팔고 뭐 더 업그레이드 가는 사람들도 있고 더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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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향하는데 그 느낌인가 보네.
그런 거 같아요. 돈을 쟁겨놓겠다.
그 와중에 씨씨두는 좀비두고.
그러니까요, 와. 오히려 아래 시즌 애들이 일경 안 되는 애들도 비싸게 잘 버티네, 오히려. 어, 근데 여기도 세 장 걸려있네.
비기니가 그랬어요. 쿠폰은 시세에 영향 안 준다고. 아이, 많이 주죠 쿠폰이 스쿠가.
오십 퍼센트인데? 그, 그때 돈 다 주는데?
예. 정말 많이 줘요. 그건 오십 퍼센트는 많이 줍니다.
아, 어, 열쇠 백이십 개다.
왜냐면 너도 나도 오십 퍼센트를 다 받는 상황에서는 내가 A급 카드를 쓰다가 S급으로 원하는 분도 있고 B급 카드를 쓰다가 A급으로 원하는 분도 있고 하니까.
그치, 그치, 그치. 봐봐, 이 형님도 당장 오십 퍼센트 스코어가 있으시잖아, 이렇게.
예, 예, 예.
예.
그거는 또 일리가 없는 말이고요.
예.
자, 일단 상일아.
예!
어, 뭐 잘못된 소식을 형이 너한테 좀 중간에 전달해서 미안해.
아, 괜찮습니다. 또 그런 소식 하나로다가 또 좋은 정보를 가져가니깐요.
하, 정보의 신 믹슈가 움직여봐.
폴. 자, 네 장만 들고 와라. 주인분은 열쇠 백이십 개를 하셔가지고 거기서 또띠 탑프라이 십 금카팩이 뜨셨습니다. 그럼 꼴찌 아래에서 두 명 빼고 다 나오는 거거든요, 지금. 이렇게 이제 시청자분 인사를 하고 계시고요.
자, 우리 윤상일 카소?
하소!
피카 피카소 피파 피카소?
한번 스케치 한번 해볼까? 제가 여기다 음바페를 한번
잠깐만, 상일이가 피파 피카소로서 근데 어찌됐건 간에 예전에 그런 별명이 있었죠.
까소
예. 자, 믹슈 족가소라는 얘기까지 좀 들어오는데 잠깐만, 이게 백이십 개가 <laughs>
가자. 까소가 별로 없었는데? 나 지가 하고 싶은 말 했는데 또 와! 여러분들 봐서 지가 나한테 하고 싶은 말 했어. 자, 괜찮습니다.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피카, 피카소 뭔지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이 그림 살짝 그려봐. 살짝 그려봐. 그려서 일 등을 뽑는 그 그림.
그거 이제 그만.
음바페.
너무 많이 했어. 상일아, 이제 다른 것 좀 쓰자. 이제 그거는 좀 새로운 것 좀 써야지. 맨날 그만 좀 해 임마. 그걸 <laughs> 다 많이 하던 걸.
너도, 너도 맨날 똑같은 거 쓰잖아. 그냥 돌려 쓰더라, 너도.
<laughs>
지도 돌려 쓰면서. 자, 프랑스 한번 들어가자! 프랑스!
아, 이건 완전 밑에 쪽에서도 바닥을 기는 가격.
아, 쿤데. 쿤데가 천육백 조.
이거랑 누누 멘데스랑 쌍두마차잖아. <laughs> 둘이 누가 더 비싼지 계속 싸우고 있어. 하루마다 바뀌어. 어제는 누누, 오늘은 젤콘데.
아니, 거 쿤데 더 비쌀 거야, 그래도. 아, 나 오늘 바르사 괜히 입고 왔나, 진짜? 계속 뜨네.
그건 아니야. 원래 바르셀로나 선수 많아서 그래. <laughs>
천육백오십 조, 그러네.
계속 싸우지?
<laughs> 아, 아, 눈은 이겼어야 되는데, 진짜.
오늘은 졌다. 열두 시 넘어서.
아, 눈한테 졌네. 아, 아, 자존심 너무 상하는데, 이거.
그럼 이게 꼴등이야.
아, 주인분. 백이십 개에서 일단은. 자, 프랑스는 뛰었는데 스트라이커가 안 나왔네, 윙이나. 죄송합니다, 주인분.
아니, 누누한테 지는 건 아니잖아.
아이씨. 누나한테 이걸 져가지고.
아니, 다른 것도 아니고.
우주친구님 감사합니다. 설 연휴 시작부터 밑창 났네. 드드.
아. 아, 이게 이런 거 주인분한테 이런 거 뽑아드렸어야 되는데. 아, 이런 게 안 뜨네.